야, 네 손은 권투할 손이 아니야. 또 권투 포스터를 볼 때마다 그 아버지가 그렇게 생각이 나요. 아버지 묘지에 내가 챔피언 벨트 갖다 놓을 거야. 준비가 돼 있으면 기회가 오더라고요. 우리가 이렇게 생각해 보면 이 복싱이라는 게 참 멋있어요. 왜 멋있냐면 그 한계를 넘어야 돼. 이 복싱을 가만 보면요, 체중 조절에 실패한 사람이 이기는 경우는 거의 없어. 그러니까 이미 자기 자신의 체중을 뺄 때 자기 자신 스스로를 못 이겼기 때문에 상대를 거의 이기는 수가 없어요. 저는 왜 권투를 했나 그러면 우리 아버지가 그렇게 복싱을 좋아했어요. 근데 아버지가 제가 14살 때, 제가 서울중앙중학교 2학년 때 아버지가 저하고 같이 주무시다가 아주 64년 8월 4일 날 아주 더웠던 그 여름날에 이제 심장마비로 돌아가세요. 근데 아버지가 돌아가시니까 그렇게 권투를 보고 싶고 또 권투 포스터를 볼 때마다 그 아버지가 그렇게 생각이 나는 거예요. 그때 홍수환의 영웅이 태어나는 거예요. 김기수. 대한민국 최초의 세계 챔피언 김기수. 1966년도 이 니노 벤베누티를 불러다가 장충체육관에서 세계 챔피언이 됐는데 그것이 바로 대한민국 프로복싱의 최초 세계 챔피언 김기수입니다. 그분의 카퍼레이드를 시청 앞에서 보는 거예요. 제가 책가방을 딱 들고 나도 김기수처럼 돼가지고 아버지 묘지에 내가 챔피언 벨트 갖다 놓을 거야. 그때 우리 어머니가 뭐라 그런 줄 아세요? 아, 새끼 내 손을 보라. 네 손은 권투할 손이 아니야. 공부하라. 개수작 떨지 말고. 이랬어요. 그래서 저는 몰래 권투를 한 거예요. 서울특별시 학생선수권대회에 나갔어요. 졌습니다. 뭐 꼭 이긴 것 같이 이야기하는데 졌어요. 저는 고등학교 3학년 때 남들은 다 대학교 갈 준비할 때 저는 1969년 5월 10일 날 장충체육관에 링에 올라가서 데뷔를 합니다. 비겼어요. 그러니까 지구지구 비기고 아직 한 번도 못 이겨봤어요. 근데 우리 어머니가 들어오시는 거야. 탈의실에, 라커룸에. 너 나 모르는 줄 알았디? 아 새끼 한 번 이기고 간더라고. 그래가지고 저는 정말 엄마가 그때부터 저를 밀어주기 시작해가지고 지고 지고 비긴 다음에 이겼거든요. 그 기쁨이 얼마나 큰지 다시는 지고 싶지가 않은 거야. 그래 계속 이기고 동양 챔피언, 한국 챔피언, 동양 챔피언, 세계 랭킹 2위까지 올라갔는데 내가 평상시에 열심히 해서 준비가 돼 있으면 기회가 오더라고요.